안녕하십니까. 오락친구 TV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프랑스 하면 유명한 게 뭡니까? 프랑스. 프랑스 하면 유명한 게 와인에다가 향수입니다. 이 향수가 발달된 것은 옛날 그 베르사유 궁전 있잖아요. 베르사유 궁전에 이 화장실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변기통을 들고 이렇게 비서들이, 그 하녀들이 따라다녔잖아요. 그러니까 냄새가 엄청 난 겁니다. 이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향수 산업이 발달되어 있는데 그 향수의 근원지가 바로 이 프로방스입니다. 그 프로방스 중에서 지금 프로방스를 이태리 쪽으로 보면은 이쪽에 모나코가 있고요. 모나코 옆에 니스, 니스 옆에 깐느, 깐느에서 좀 더 가면 툴린, 그 다음에 마르세유, 그 다음에 마르세유를 타고 쭉 론강을 따라서 이 아비뇽까지 가죠. 이게 프로방스의 전체 지역인데, 이게 모나코 옆에 그 니스 옆에 그라스라는 지역이 있습니다. 그라스. 예. 이 그라스 지역이 향수의 이 원산지입니다. 그래서 이쪽 지역에 유명한 3대 향수 원료가 있어요. 장미, 로즈, 그 다음에 자스민, 그 다음에 tuberoose라는 게 있어요. Tuberose. 이 3대 이 향료의 원료죠. 그래서 이 프랑스의 향수의 발단지입니다. 그래서 1880년도에 여성 해방운동이 나면서 이 향수가 확 프랑스 전체에 피게 되죠. 예. 이 유명한 프랑스의 그라스 지역의 향수를 중심으로 한 이쪽 프로방스 지역의 와인은 80%가 모든 이 프로방스, 꼬트 드 프로방스의 지역, 다양한 지역의 모든 이 와인은 80%가 로제 와인입니다. 로제 와인. 예. 그래서 한 4만 헥타르, 4만 헥타르의 이 48에 32, 3만 2천 헥타르가 전부 로제죠. 그 로제라는 것은 파티고 여성이 좋아하는 술입니다. 근데 그 향수 산업이 프로방스에서 핀 거죠. 이 향수 산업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다음 시간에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.